첫 번째 원의 방정식. <clears throat> 원의 뜻이 뭐고? 음. 원의 뜻이 뭐고? <clears throat> 원은 어, 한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을 원이라 부릅니다. 이게 뭐냐, 이게 한 정점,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게 원의 중심이야, 중심. 그래서 이게 한 정점이 딱 정해진 점이 다 하나 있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일정한 거리, 이놈이 뭐냐면은 반지름이야, 반지름. 그래서 여기까지 길이가 요만큼 딱 있는 거지, 요만큼 이렇게. R, 여기 있는 점. 이런 점 몇 개 있노?
음, 네,
엄청 많지? 여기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수없이 많지?
네,
이런 점들을 전부 다 이렇게 모아보면, 촘촘하게 모아보면 이게 뭘로 보인단 말이야?
원,
원으로 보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 여기 반지름이야, 반지름. <clears throat> 됐나? 그럼 이것을 이제는 이거 뜻은 중학교 때도 배웠다, 이거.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은 이 원을 방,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이 원을 이렇게 식으로 표현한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여기가 원점, 여기까지 길이가 반지름 R을 잡는 거지, R. 이쪽에도 R, 이쪽에도 R, 이쪽에도 R, 이렇게 다 있겠지, 길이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렇게 표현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이거는 중심이 얼마고? 중심이 얼마고? 영, 영이지? 그래서 반지름 R, R 이렇게 잡았으니까. 그 다음에 반지름은 얼마? 반지름은 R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거를 <clears throat> 정의를 어떻게 증명하느냐? 여기에, 여기에 아무 점이 하나 있어요. P. X, Y를 몰랐어. 여기까지 길이를 R이라고 두는 거지. 그러면 요, 어, 오피 길이가, 오피 길이가 이게 뭐다?
월,
R이다, 이 말이야. 우리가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하는 걸 배웠지. <clears throat> 맞아. 우리 알아. 루트.
맞죠?
네.
P 빼기 영, 영, 영이잖아. 그러면 X 빼기 영 제곱 Y 마이너스 영 제곱 하니까 길이가 R, 반지름 R도 이런 뜻이거든.
빼기 영.
이것을 양변을 제곱해봐. 영 필요 없지? 제곱하니까 뭐 나오노? 이렇게 상관없이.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일반적으로 중심을 원점이라 하지 않고 중심을 딴 데 잡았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중심을 A, B라 잡고 반지름을 I라 잡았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중심이 어딘가 여기야. 여기에 A, B가 치자. 여기서 반지름 길이가 요 R 되는 요 점 P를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P를 X, Y라고 보자 이 말이지. 그렇지. 요, 요, 요 점 P 요거는 뭘 뜻하겠노? 요 P는 요, 요만 있을 수 있나?
음.
저거 다 있을 수 있지. 이 P는 움직이지. 움직이는 점 뭐라 돼? 어? 요거는 고정되어 있잖아. 중심은.
정점.
그래서 이거 정점이랬단 말이야. 요거는 여기서 길이를 R 재도 되지만 여기서 R 재도 되거든. 여기서 재도 되고. 이건 어디는 뭐야? 움직이는 점이단 말이지. 이 움직이는 점의 뭐, 이 점 P의 뭘 구하란 말하고 같아. 이 점 P의. <clears throat> 움직이는 흔적은 수학에서 뭘 한다?
음.
자취란대, 자취. 뭐 나와가지고 강아지가 이렇게 위를 막 뛰어놀면 강아지 발자국이 생겨난다, 이거. 그 강아지 그 발자국이 자취야. 그게. 그 어떻게 움직였다 하는 그걸 나타내는 자취를 <clears throat> 이것을 뭘로 표현한단 말이야, 이처럼. 방정식으로 표현했다, 이 말이야. 는 써갖고. 자취의 방정식이 되는 원이야, 이게. 근데 이제는 중심을 A, B로 잡고, 그리고 O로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거리가 R인 점을 잡는 거지, 이렇게. 여기 R 있고, 여기도 R 있고, 여기도 R 있잖아. 그래서 이걸 표현하니까 어떻게 나온단 말이야. <clears throat> 이것도 오피의 길이가 얼마다? 반지름 R이다, 이 말이지. P가 얼마다고? <clears throat> X, Y를 잡았으니까, 요놈하고 길이 구하면 얼마 나오노? 루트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A 제곱 Y 마이너스 B 제곱은 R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양변을 제곱하니까 얼마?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 제곱 R인데 제곱하니까 R 제곱이 된단 말이지. 그럼 이제 이걸 보면 뭘 알아야 된다고? 이걸 보면은 음?
이거 두 개가 같음을 알아야 되는 거지. 이거 딱 보면 뭐라고 떠올려야 된단 말이고, 중심은 얼마라고?
일,
A, B고, 이거는 영, 이거는 영 하니까 X가 얼마 나오노? A 나오지? Y가 B 나오지?
일,
이거는 는 영, 는 영 하면 X 영, Y가 영이다. 그래서 중심이 영, 영이야. 그 다음에 는 R 제곱 나온 게 이게 뭐란 말이고, 이 값의 양의 제곱근이 뭐다?
방,
반지름이다. R이다. 이 말이야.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은 원의 방정식의 어, 표준형이고, 표준형. 그 표준형으로, 그 원의 방정식은 표준형으로 고쳐야지만 뭐를 알 수 있다?
이십,
중심도 알 수 있고 반지름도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 표준형 있으면 또 뭐 있겠노? 방정식이니까. 일반형도 있겠죠. 일반형은 요 놈을 전개를 다 시켜버리면 돼. 전개시키면 어떻게 나오노?
X, G,
어? 전개시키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비와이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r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지. 맞나? 이거 전개 다 시키면.
일,
그러면 이걸 갖다가 간단하게 그냥 이 값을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걸 전부 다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에이엑스라고 잡아버리고, 이것도 얼마인지 모르니까 비와이라 잡아버리고, 이 전체 양도 얼마인지 모르니까 C라 잡아버리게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얼마인지 문제마다 다, 다 바뀔 수가 있잖아. 이거는 바로 다 똑같지? x제곱 계수도 일이고 y제곱 계수도 일이 항상 원의 방정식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대. 이렇게 전개를 다 시킨 식을 이놈을 일반형이라고 불러. 일반형. <clears throat> 됐나? 그러면 요 놈을 다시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칠 수도 있어야 되겠죠. 이거 고치면 어떻게 되겠노? 이걸 이렇게 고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노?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내봐라, 맞지? 맞나? 맞나? 그럼 어떻게 되나? 완전 제곱식 바꾸면 되나? 요놈, 요놈으로 완전 제곱식 바꾸면 되나? x 플러스 이분의 a제곱. 요거 두 개로 완전 제곱식 바꾸면은 이분의 b의 제곱은 이거 넘어가니까 얼마 나오나? 사분의 a제곱. 이것도 한 번 대주시면 빼줘야 되니까 사분의 b제곱. 이거는 이항시켜야 되니까 마이너스 씨로 나오겠지. 그러면 이거는 똑같고, 나 또 이거를 통분시키면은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제곱 이렇게 나오지.
음,
이게 뭘 뜻하노?
일, 어, 안,
반지름 제곱인가 이거. 맞죠? 이 반지름은 <clears throat> 반지름은 양수일 때, 영일 때, 음수일 때 이것도 이렇게 나누는데 원래는 옛날에는 지금은 안 나누는데 이 두 개를 뭐라 부르냐면은 실원이라고 불러. 반지름이 실수인 원이야. 그럼 이는 반지름이 영이면 뭐 되겠노? 아마.
영,
어? 반지름이 영이면 뭐 되겠노? 이 원이가 이건 점이지, 점.
아니요,
점원이라고 부르는데 왜 그간에 반지름은 영이니까 실수지. 이거는 이거는 음수 나왔으니까 이거 제곱하면 뭐 나오겠노?
양수,
아, 양수로 바뀌기는 바뀌겠죠? 그런데 반지름은 음수 나오니까 이거는 허, 허수의 원이니까 허원이라고 부른대. 그러면 이놈도 마찬가지로 보통 우리가 좌표평면에 표현하려면 실수가 돼야지 좌표, 좌표를 표현할 거야. 이거. 허수는 크기 비교 안 된다 했지. 그러면 이놈이 뭐 돼야 되겠노?
양수,
영 이상이 돼야 돼. 그렇죠? 이놈이 영 이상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값이 뭐 돼야 되노? 분자 이놈이. 이놈이 영 이상만 되면 되겠지. 이놈을, 이놈을 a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사 씨제곱을 원의 판별식이라고 부른대. 원의 방정식에서의 판별식이지.
음,
이놈이 영 이상이 돼야지 이 원의 실수, 반지름이 실수인 원이 된다는 의미다 이 말이지. 됐죠?
음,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제곱 이놈이 뭐 판별식인데 이것도 뭐 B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까지가 지금 그 앞에 있는 설명해 놓은 거 전부 다 돼. 됐나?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아마 중심 찾을 수 있지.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바꾸면은 보이셨다더뭐. 요거는 영, 요건 영 한 찾으면 되죠. 그럼 요거는 영 하니까 얼마 나오노? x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a 콤마 중심이, 이거는 이분의 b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반지름은 이거 루트 씌우면 됐으니까 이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제곱이 될까 이거. 맞죠? 지금은 이거 뭐 점원 이건 안 답인데. 어. 문제 보면은 뭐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일 번. <clears throat>